<coughs> 어우, 날씨가 많이 추워요. 갑자기 이렇게 추워져갖고 꽃님이가 있을려나 없을 것 같은데. 꽃님아! 꽃님아! 없네요. 아, 저기 있다. 꽃님아, 왔구나. 아유, 나 없는 줄 알았네. 아유, 우리 꽃님이. 야옹! 있었어? 아유, 추운데 있었구나. 아유, 우리 꽃님이 반갑다. 그랬어? 응, 알았어. 있었네. 어제 없어서 서운했었는데. 미지근하지? 내 바지 주머니에 넣, 넣어갖고 녹여갖고 왔어. 먹기 좋을 거야. 그리고 닭가슴살은 이런 포장지에 쌓인 게 좋습니다. 다른 건 딱딱해갖고 이거 양도 얼마 들어있질 않아요. 그런 것들은. 이게 좋습니다. 많이 먹어라. 아, 우리 꽃님이 착하다. 갈게. 애들이 이렇게 잘 안 보이네. 원동하게. 추워서 안 나왔나? 갑자기 추워지니까 안 보여요. 불빛이. 아, 이런 경우도 있네. 한 마리도 안 보여. 양순이네 농장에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얘들아, 밥 먹으러 나와라. 야옹. 세상에 한 마리도 안 보여. 아, 이런 경우도 있네. 어? 어, 저기 한 마리, 두 마리. 이야, 오늘 몇 마리 안 되겠는데. 어, 바람 부는 거 봐. 어, 추라. 얘들아, 누가 있냐? 두 마리 있네, 두 마리. 어? 씩씩이랑 또 누구냐? 아유, 이거 뭐 추갖고 애들이 안 나오네. 어? 그래도 밥은 먹어야 덜 춥단다. 얘들아, 지금 바람에 흔들리는 거지. 아유. 두 마리가 보입니다. 저 누구냐? 고등어 간양이랑 씩씩이 두 마리입니다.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야, 이거 캔을 주면 다 얼겠는데. 아, 닭가슴살도 마찬가지고. 얘네들이 있을 때 줘야지 없을 때 주면 소용없습니다. 다 얼어서. 아, 추워라. 바람 부네. 바람만 안 불면 살겠는데 바람이 불어대네. 이 바람에 흔들리는 거 보세요, 저거. 아, 안 보입니다, 애들이. <laughs> 이런 경우도 있네. 추우니까. 어? 어떡하냐? 아까 두 마리 보였거든요. 아이고, 어, 여기 몇 마리 있네. 하나, 둘, 셋, 세 마리. 아유, 우리 고동아가 그냥 그렇게 하고 있었어. 아이고, 이 추운데. 아이, 착하다, 우리 아가야. 아유, 춥지. 음. 저기도 한 마리, 풀숲에 한 마리, 여기 한 마리, 두 마리가 있는데, 저 안에도, 어, 저 안에도 한 마리, 세 마리 보입니다, 현재. 어, 네 마리. 네 마리가 있습니다. 아유. 어, 앨리스도 있습니다. 앨리스, 씩씩이, 고등어 가냥 네 마리가 보입니다. 아유, 밥은 많이 줬더니 좀 많이 남았네. 요렇게. 물은 다 얼었고, 여기는 다 먹었네. 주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지금 총 다섯 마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다 줘봐야 얼기 때문에 캔 세 개, 닭가슴살 다섯 개를 줬습니다. 뭐 다른 애들 다 안 왔네요. 고등어 아가냥, 앨리스, 씩씩이, 그 까만 애 두 마리. 추니까 앨리스는 뭐 늘상 설거지만 하던 애인데 오늘 뭐 마음 놓고 먹네요. 고등어 아가냥 <laughs> 어떻게 냄새만 맡아? 닭가슴살이 없어? 음, 얻어 먹으려고. 마 여기 저기 캔 먹어. 캔. 캔이 많다. 어, 여섯 마리 왔습니다. 어, 저기가 왔습니다. 저 희망이가. 어, 그러면 닭가슴살을 몇 개 더 주겠습니다.
지금 열 마리 넘게 왔습니다. 어, 그래갖고 예전에 주던 대로 더 주고 닭가슴살을 오히려 두 개 더 줬어요. 아유, 응? 바른이도 어디서 오고 왕사가지도 오고 뭘로 갔나 안 왔나 모르겠다. 저 희망이 왔고 저기 똑순인가 있고 뭘론가 아닌가 모르겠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지금 열 마리 보입니다. 더 있는 것 같은데 애들이 어디서 갑자기 왔어요. 지각했어. 근데 덕분에 일찍 온 저 앨리스도 뭐 좀 많이 먹었어요. 음. 아유, 고등어가 그냥 한 마리 더 왔네. <laughs> 저놈도 지각했어. 열한 마리. <laughs> 추니까 안 나왔었어. 많이들 먹어라. 가겠습니다. 다 오겠는데 늦게 온 놈들은 뭐 맛있는 거 많이 못 먹는 게 당연한 거고, 밥도 많이 주고 닭가슴살도 많이 주고 그랬습니다. 아우, 추니까 애들이 많이 안 왔구나. 어. 갈게 얘들아. 어. 저 녀석은 다 먹고 가네. 쟤는 일찍 왔었어요. 일찍 와갖고 많이 먹었지. 저놈은 왕건이. 나나가 있나 없나? 날이 추워서 왔을까? 나나가 안 보이네? 웬일이야? 나나가 안 보입니다. <laughs> 아유, 저기 뭐야? 어? 얘네들 둘이 여기 있네. 어? 아유, 그 나나랑 고시기가 있다는 얘기인데 애들이 진주랑 몽실이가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없는데 한번 가볼까요? 어이구, 니네들 거기 있었어? 진주랑 몽실이? 어이, 착해. 그랬구나. 여기는 없는데. 몽실아, 물은 다 얼었고 밥그릇은 뭐 다 먹었는데. 아, 얘는 없나 보다. 저기 나나가 인자 옵니다. 어, 지네들 그쪽으로 갔나? 아유, 우리 나나 거기서 있었구나. 애들이 왜 저렇게 쫓겨나와 있나? 어이, 착해, 우리 나나. 발라당 할 거야? 아이, 착해. <laughs> 아이, 착하다. 우리 나나 추운데 고생했다, 나오느라고. 어? 아이고, 추라. 가자, 나나야. 어? 이리 와. 아, 춥다.
어, 우리 나나. 고식이 거기 있어? 저거 뭐 개가 있는 것 같은데? 들개가 저기? 어, 들개가 오늘 도망갔네. 와, 이거 개가 돌아다니네. 이건 안 되는데. 들개 같은데? 저쪽으로, 왼쪽으로 꼬부라졌습니다. 저기서 들개가. 허연 놈인데. 누가 또 개를 버렸나? 한동안 없었는데. 어느새 다리 반쪽 아리로 쭈그러들었네. 가자. 아, 고식이 저기 있네. 저기서 발라당하네. 이 자식이 그냥 밥상 앞에라도 나와야지. 거기 있냐? 나나봐 여기까지 오는 거. 고식이 저기 있습니다. 비닐하우스 있는데. 아마 얘네들 개 집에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은 어, 닭, 닭 있는 비닐하우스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. 거기가 훈훈하거든, 닭 있는 데가. 아유, 우리 고식이 냐옹, 얼른 와. 고식이 왔어? 어휴, 그랬구나. 발라당 한번 하지 제대로. 응? 아이, 추워라. 까치들이 쫙 늘어섰습니다. <laughs> 이제 얻어먹으려고. <laughs> 까치들이 뭐 몇 마리야? 무섭게 많다야. 나나랑 고식이 많이 먹어라. 최대한. <laughs> 얘네들 조금 먹고 나서 내버려두면 쟤네들이 다 먹을 거야. 응? <laughs> 아이, 춥다. 아, 아, 바람이 부니까 못 살겠네. 영하 한 십 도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바람이 부니까 체감 온도가 만만치 않네요. 음, 까치들 봐요. 점점 많이 옵니다. 음. 갈게. 어? 몽실이랑 진주한테 갈게. 많이들 먹어. 진주야, 왔다. 저쪽으로 와. 밥 줄게. 어, 쟤네들 밥 다 주고 왔어. 일로 와, 진주야. 아, 추워. 아, 콧물이 뚝뚝 떨어지네. 밥 주겠습니다. 우선 물부터 갈아줘야겠네. 진주는 벌써 그 닭가슴살 하나 물고 들어갔습니다. 빨라요, 진주가. 몽실이는 앉아서 먹는 타입이고 진주는 물고 들어가는 타입입니다. 아, 손 시려라.
진주랑 몽실이가 나왔습니다. 진주는 캔을 먹고 몽실이는 닭가슴살을 먹습니다. 진주는, 아휴, 진주는 캔을 먹고 몽실이는 닭가슴살을 먹습니다. 아, 많이 춥습니다. 아, 쟤네들은 먹고 들어갔나 보다. 지금 까치들이 내려앉은 거 보니까. 어, 이거 뭐 며칠 포근하다 추니까 더 추운 것 같아. 아, 꼬들이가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 시간에 내가 온다는 걸 알고 여기 와서 밥 주길 기다리고 있어요. 음, 알았어. 아니, 안 올라와도 돼. 올라오지 마. 습격이 올라오면 위험해. 내가 가서 줄게. 꼬들이가 밥을 주니까 와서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 녀석 대견, 대견하네. 이 시간에 여기 와서 있어요. 내가 여기 이 시간에 나타나서 자기 밥 주는 거 알아요. 아유, 용하다. 꼬들아, 많이 먹어라. 추운데. 알았지? 오늘은 울지도 않네. 이 닭이 보니까 발 시려우면 한쪽 발씩 <laughs> 들어서 이렇게 그 배 밑에다 감췄다가 양발을 번갈아 가면서 냅니다. <laughs> 갈게. 이 고노가 와 있습니다. 아유, 저 녀석 오래간만이네. 고노야, 야옹, 밥 줬으니까 와서 먹어. 저기 있습니다, 고노가. 고노야, 오래간만이다. 아유, 응? 우리 저 꽃님이 새끼 고노. 쟤는 가끔 보이는데, 제인이는 어디 가니, 고노? 갈게, 많이 먹어. 메리야, 메리, 메리, 이 새끼가 미쳤어. 이 새끼 놔두고. 메리가 줄이 풀려갖고 새끼 네 마리를 놔두고 혼자 돌아, 저 왈왈이 새끼랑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야! 삼식이. <laughs> 삼식이. 삼식이 먹으러 나왔습니다. 나머지 애들은 다 먹고 들어갔는데 인자 나와서 먹으려고. 삼식이 <laughs> 비실비실 하면서, 아유, 이 새끼야. 불안해, 불안해. 기어 들어갑니다. <laughs> 아니, 메리가 줄이 풀어져 갖고 줄을 딴 걸로 매도 던져야지 줄을 풀고 나가네. 이게 잘 풀리네. 음. 강아지들이 추우니까 바깥으로 안 나왔어요. 추우니까. 음.
음, 먹은 놈은 이제 좀 들어가고, <laughs> 여기 삼식이는 인자 나왔거든요. 저 안에 있는 놈들은 좀 먹고 들어갔어요. 아우, 삼식이 야무지게 먹네. <laughs> 덜덜덜 떨면서. <laughs> 아이, <laughs> 가여워라. 응? 그래. 어미가 먹을 틈을 안 주네. 애들이 하도 먹어대니까. 한 놈은 또 왜 안 나와? 한 놈은 저기 있는데. 저놈은 왜 안 나오고 저기 있어? 어미 지금 밥 먹습니다. 너는 뭐하냐? 요놈은 어디 도망갈 생각만 해. 나 이놈 꺼내다가 한번 요놈한테 물렸는데 손가락이 찢어졌어요. 조그만 애도 이제 약 보면 안 돼. 응? 아유, 우리 삼식이가 제일 웃겨. 덜덜덜덜 떨면서. <laughs> 문열이. 한 마리 왜 안 나와? 응? 아, 옆에 그릇도 있는데 왜 거기다 처박고서 둘이 경쟁을 해? 삼식이가 안 밀려요. 저 큰애한테. 아, 웃긴다. 응? <laughs> 삼식이가 제일 형인데, 문열이라. 어휴, 춥지? 소심아, 춥지? 구경이도 춥지? 응? 캔 줬으니까 먹어. 구경이도 먹어라. 캔 줬으니까. 어? 어이, 착해. 나와서 먹어. 그래, 그래. 얼른 내려가서 먹어. 어, 소심아. 캔 먹어, 캔. 아휴, 콧물이 자꾸 나갖고. 어, 먹어라. 구경이 나와서 먹어, 임마. 나 가면 먹으려고 그러지, 너. 자식이 아주. 구경이가 나왔습니다. 저놈이 캔은 먹네, 캔은. 닭가슴살이나 추루나 먹으면서. 소심이가 불러냈나? 소심이가 양보하네, 캔은. 아이고, 우리 방울이. 아유, 방울아, 이렇게. 방울이야. 아유, 흙 다 묻어갖고 다 버린다, 이 녀석아. 이리 와. 음, 사료를 많이 안 먹었네. 물 얼음 있는 거 갈아주고, 그 다음에 추루 줬습니다. 얼른 먹어라. 응? 아이, 착해. 응.
어, 날씨가 매섭네. 햇빛이 뜨는데 이제 바람이 여기 가려지니까 여기 좀 앉아 있으니까 여기 좀 있으니까 낫네. 어, 콧물 나고 뭐 난리인데. 그럼 오늘 지금 사 일째 되는 날 봤습니다. 어, 이 녀석 어디가 있었지? 안 보였어. 어, 이 참. 반갑네. 너 어디 갔었냐? 어? 어디 뭐 누구 어느 분 말씀 맞다나 중요한 재판이 있어서 거기 심, 심판 보러 갔었어? 어? 이 자식들. 일로 와, 담순이. 야옹기리지 말고 일로 와. 저기 가서 먹어, 저기 가서. 저기 차렸으니까 일로 나와서 먹어. 아, 착해. 나와서 돌아다니네? 이리 와, 컴컴아. <laughs> 너 비닐하우스에서 나왔어? 이리 와, 컴컴이 이리 와. 야옹. 이리 와. 이 흑돌이한테 어렵구만. 너 토리가 없어? 흑돌이, 제니, 청순이가 먹고 있습니다. 근데 아, 이 내가 없으면은 이 흑돌이한테 저 컴컴이가 견디질 못하는구나. 일로 못 오네. 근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 비닐하우스 있는 쪽에 가서 불러보겠습니다. 얼른 가서 먹어. 여기다 줬습니다. 저기, 저기 때문에, 흑돌이 때문에 못 와요. 아유, 바보 자식. 여기다 줬습니다. 먹어라. 아이, 컴컴이 참, 이거 어떻게 이러냐, 자식이. 진짜 그 옛날 빼꼬미한테도 꼼짝 못하더니. 얼른 먹어 갈게. 흑돌이가 안 보이네. 이 놀시기가 나왔습니다. 놀시기. 놀시기입니다. 놀시기가 오래간만에 보이네. 응? 저기 도우노도 나와 있습니다. 도우노. 도우노도 나와 있는데 흑돌이가 안 밀리네. 도우노는 날 보고 도망가려고 그럽니다. 지금 도망갔습니다. 흑돌이랑 제니가 먹고 있고 저기 청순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도우노는 여기로 숨었고 그 다음에 일로 놀시기가 숨었습니다.
토리가 오늘 안 보이네. 저쪽으로 마이클한테 가겠습니다. 와, 이걸 다 먹었네. 싹 그냥, 어? 캔도 하나 주고 밥도 꽉 채워줬는데 다 먹었습니다. 아마 왕초, 그 다음에 그 마이콜, 희동이 다 와서 먹었을 것 같습니다. 더 주겠습니다. 여기다 이렇게 주고 가겠습니다. 이제 창고 앞으로는 안 주고 여기다 주겠습니다. 여기 들어와서 먹으니까 여기에 캔 하나랑 사료를 가득 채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 앞에를 막아 놓겠습니다. 아유, 새봄이 저기 오네. 응? <laughs> 아유, 우리 새봄이 막대 왔어? 아유, 착해. 왔구나. 아, 그랬어? 비볐어? 가자. 어, 차 온다. 어디 있어? 거기 있어? <laughs> 거기 있었구나. 아유, 발라당, 발라당 하고 싶어서 혼났지? <laughs> 얼른 가자. 어, 추워라. 옳지, 두 번. 가자, 우리 새봄이. 어서 가자. 어, 그랬어? 어휴, 우리 새봄이. 어, 어휴, 생각해보니까 해야 되겠어? <laughs> 세 번. 어, 가자. 새봄이 안 와? 어, 착해, 우리 새봄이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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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어, 네 번. 잘했어. 가자. 아유, 네 번씩이나 했어. 또 할 것 같은데? 다섯 번. 어이구, 착해라. 가자. 한꺼번에 너무 많이 하면 힘든 거 아니야? 어? 너무 그냥 좀 쉬어가면서 해야 되는데. 다섯 번 했어요. 어이, 착해, 우리 새봄이. 냐옹. 옳지. 여섯 번. <laughs> 오늘은 그냥 전부 다 완벽하게 성공하네. 어, 이제 한 번 좀 더 할 것 같은데? 일곱 번은 할 것 같은데? 옳지. 일곱 번. 와. 한 번 더 할 거야? 아니면 그냥 들어갈 거야? 응? 새봄아. 가자. 한 번 더 할 거야? 그냥 들어갈 거야? 어이구, 여덟 번. 야, 세상에. 이제 들어갈 거지? 어, 그래. 알았어. 이해해. 여덟 번씩이나 했어? 어. 야, 밥 다 먹었네. 까치들이 다 먹었을 거야. 새봄이가 먹은 것도 있겠지만.
많이 먹어, 새봄이. 아이고, 많이 춥다, 정말. 그 밥 다 싹 빈 거 양쪽 다 채워줬어. 그리고 물도 어, 다 얼어, 얼은 거 버리고 핫팩 갈아주고, 어? 어, 그래. 먹어. 날 추운데 배 든든해야 돼. 어? 밑에 내려와서 먹어. 얼른 내려와, 새봄아. 내려와서 먹어. 아유, 바람 부는 거 봐라. 춥다. 아유, 가겠습니다.